사랑의 다양한 모습을 담은 5월의 전시 추천해드릴게요. 첫 번째 전시는 그라운드 시소 서촌에서 펼쳐지는 사랑의 열기로 가득한 레드룸입니다. 부쩍 더워진 요즘 그에 맞는 아주 핫한 전시가 있다고 하는데요.
부끄럽지만 은밀해서 더 자극적인 사랑, 연애, 그리고 섹스를 주제로 하고 있죠. 지금까지 봐왔던 전시와는 달리 아주 사적인 사랑의 장면까지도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한국과 유럽에서 사랑받고 있는 3명의 작가가 꾸몄습니다. 솔직하고 위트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민조킹, 패션과 예술을 넘나드는 사진작가 스텔라 아시아 콘소니, SNS에서 사랑받는 사진작가 마르티나 마틴시오인데요. 사진과 영상, 일러스트, 시까지 각자만의 방식과 감성으로 사랑을 표현했죠. 먼저 민조킹은 육체적 사랑을 주제로 한 다양한 작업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그간 작업해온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대형 디지털 작품도 볼 수 있죠. 연인 간의 가장 은밀한 소통 방식을 거리낌 없이 또 위트 있게 표현해 큰 사랑을 받아온 작가 민조킹. 그의 작품은 연인만 알 수 있을 비밀스러운 순간을 포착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아주 보편적인 사랑의 순간임을 알 수 있죠. 한편 스텔라 아시아 콘소니의 작품들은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하는데요.
인종과 국가, 피부색이 사랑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작가가 실제 연인과 일상을 찍은 사진들 모두 사랑의 순간을 생생하게 담고 있는데요. 하지만 달콤한 사랑도 시간이 지나면 이별과 추억이 되죠. 이렇게 전시는 강렬했던 사랑의 경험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한편 이번 전시는 주제가 핫한 만큼 20세 이상만 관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담하고 위트 넘치는 이번 전시를 통해 사랑의 기운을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 두 번째 전시는 디뮤지엄 성수에서 펼쳐지는 어쨌든 사랑입니다. 여러분, 기억에 남는 순정 만화 있으신가요?
순정 만화는 그 이름처럼 순수한 감정과 애정을 피워내는 간질간질한 스토리가 매력인데요. 이번 전시는 2000년대 초 전국적인 열풍을 이끌었던 순정 만화 7개의 스토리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풀하우스, 언플러그드 보이, 다정다감 등 학교가 끝나자마자 만화를 보러 달려가게 했던 대표작들을 사진, 영상, 설치 등 다양한 장르로 재해석했습니다. 최근 밈으로 사용되는 난 슬플 때 힙합을 들어의 원작도 바로 언플러그드 보이죠. 꿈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가졌지만 사랑에 있어서는 수줍고 서툰 주인공들.
이런 풋풋한 사랑이 순정 만화의 특유의 유치하고 매력적인 특징이죠. 한편 불안한 사춘기의 감성을 다룬 크레이지 러브는 사뭇 다른 분위기인데요.
반항의 상징 오토바이를 타고 질주하는 등장인물의 모습은 뜨거운 열병에 시달렸던 시간을 떠오르게 하죠. 전시장 곳곳에서 적힌 만화 속 명대사를 보면 끝없는 자유와 사랑을 모험했던 그때의 감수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어쩌면 만화 속이라 가능할 무모하고 애틋한 사랑 이야기. 이번 전시를 통해 학창시절 속 평범하지만 반짝이는 소중한 추억들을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전시가 펼쳐지는 디뮤지엄에서는 초여름의 푸릇푸릇함도 느낄 수 있는 서울숲도 있는데요. 그 시절 풋풋한 순정 만화의 감성이 궁금하신 분들께 전시 보고 나들이까지 추천해드릴게요.
세 번째 전시는 석파정 서울미술관에서 펼쳐지는 두려움일까 사랑일까입니다.
두려움과 사랑. 이번 전시는 상반되는 두 감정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작에 관해서죠. 이번 전시는 이중섭, 김환기, 천경자를 비롯해 한국 근현대사를 대표하는 작가의 작품으로 꾸려졌습니다. 이중섭은 가난으로 큰 고통을 받았지만 예술에 대한 열정은 멈출 줄을 몰랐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가족과 떨어져 살았던 그는 아내와 편지를 자주 주고받았는데요. 전시에선 편지를 비롯해 이중섭의 가족에 대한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한편 20세기 대한민국 최고 화가로 손꼽히는 김환기. 그의 대형 작품은 순백색의 공간에 설치되어 무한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어려운 타지 생활 속에서도 자신만의 세계를 구축한 예술가를 만날 수 있죠. 이처럼 총 140여 점의 전시 작품들은 예술에 대한 한국 근현대 작가들의 절절한 사랑을 보여줍니다.
전시가 펼쳐지는 서울미술관은 올해 개관 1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이를 기념하고자 설립자인 안병광 회장이 40여 년간 정성껏 모아온 소장품을 소개하는 자리죠. 수집 과정에 얽힌 이면이 담긴 수집가의 문장도 함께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관람객은 창작에 대한 예술가의 사랑과 애환, 나아가 그런 예술가를 향한 컬렉터의 열정을 모두 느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미술관 티켓을 구매하면 흥선대원군의 별서인 석파정도 함께 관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예술에 대한 사랑과 두려움이 궁금하신 분들께 이번 전시 추천해드릴게요. 네 번째 전시는 파운드리 서울에서 펼쳐지는 율리아 아이오실존 개인전입니다. 어느덧 흐드러졌던 벚꽃이 지고 푸르른 초록잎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내 주변의 색들도 같이 바뀌는 듯 하는데요. 이번 전시는 사랑스러운 색감이 돋보이는 작가 율리아 아이오실존의 회화 전시입니다. 아이오실존은 러시아에서 태어나 현재 영국에서 활발히 활동 중인 작가인데요. 동화나 만화 영화의 한 장면을 옮겨낸 것 같은 환상적인 회화가 특징이죠. 작가는 그동안 벌, 개구리, 버섯같이 작은 동식물을 주로 그려왔는데요.
어딘가 신비롭고 사랑스러운 이 작은 대상들에는 사실 작가가 숨겨놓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직접적으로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대신 우리가 흔히 아는 대상에 독특한 분위기와 색감을 더해 관객의 상상력을 자극하죠. 이번 전시에선 세로 5.4m, 가로 6.3m의 대형 회화 작품을 볼 수 있습니다. 새하얀 벽에 걸린 대작들은 환상적인 분위기를 전시장 전체로 확장하는데요. 사랑스러운 색에 취하는 신비한 체험을 할 수 있죠. 한편 이번 전시가 펼쳐지는 파운드리 서울에서는 서신욱 작가의 개인전도 함께 선보이고 있으니 함께 둘러보셔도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시장이 위치한 이태원에는 초여름의 색을 즐길 수 있는 루프탑들도 많은데요. 사랑스럽고 신비로운 색의 세계에 빠지고 싶다면 이번 전시를 놓치지 마세요. 5월 사랑을 주제로 한 전시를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옛 사랑의 기억을 불러오거나 현재 연인과 가보고 싶은 전시가 있으셨나요? 그럼 다음 달에도 여러분들이 흥미로워할 전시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